반갑습니다. 박영기입니다. 아, 오늘은 회로 이론의 전반적인 내용을 한번 쭉 훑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회로 이론에 대해서 이오, 이, 음, 이야기하자면 많은 이야기들을 할 수 있겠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릴 것은 한 네 가지 범주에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회로 이론이 배우면 어디에 쓰이는가, 그리고 이제 회로 이론이라는 학문이 이제 여러 학문 중에서 특히 이제 전자공학 쪽에서 그 어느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가, 어, 그 다음에 회로 이론을 이제 과목을 수강을 하면은 이제 그 배우는 내용들이 어떤 것들을 배우는가. 네 번째는 이제 그, 그 학문을 배우면은 이제 기초학문이 있고 응용학문이 있는데 회로 이론은 조금 이제 그 응용 쪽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거기서 이제 이 학문을 하기 위해서 이제 나오는 것들, 법칙하고 어, 기법, 도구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이제 그것들의 비중이 얼마나 되고 어, 또 이 과목을 잘하기 위해서는 또 어떤 것들을 갖춰야 되는가 하는 것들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회로 이론이 어디에 쓰이느냐 하면 지금 뭐 여기 적혀 있는 대로 있는데 신호처리, 이제 그 신호가 시그널 프로세싱이라고 하는데 이제 신호가 예를 들어서 뭐 천문 관측을 했다. 그러면 이제 전파망원경으로부터 이제 데이터를 이렇게 입수를 하죠. 그게 사람이 바로 볼 수 있는 그런 형태는 아닙니다. 그런 것들을 사람이 볼 수 있는 형태로 이렇게 그 이제 처리를 해주는 그런 것들을 신호 처리라고 합니다. 혹은 또, 어, 사람의 말이나 또 혹은 사람의 모습을 찍은 이런 것들을 또 어디로 쏘아 보내줘야 될 때 그것들을 그냥 그대로 보내는 게 아니고 그 신호를 처리를 해서 효율적으로 보내거나 할 수가 있죠. 그런 것들이 이제 신호 처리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건 통신하고도 관련이 되는데, 이제 통신은 주로 그 원거리에서 신호를 주고받는 것을 통신이라고 그러죠. 어, 그래서 이제 통신에도 물론 신호 처리가 들어가죠. 들어가고 이제 그 통신은 지금 뭐 위성 통신이 이제 아주 잘 발달되어 있어서 우리는 이제 뭐 통신을 아주 많이 잘 누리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죠. 이 통신에도 이제 회로, 회로 이론이 다 들어갑니다. 컴퓨터는 이제 컴퓨터는 좀 그 집에서 피씨가 다 있고 하니까 잘 익숙하실 건데, 컴퓨터 안에도 이제 그 집적 회로가 있고 또 컴퓨터 기판도 있죠. 거기에 이제 회로가 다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 가지고 그 이제 동작을 하게 되죠. 거기도 이제 결 원래 이제 그 회로 이론이 기본적인 회로 이론보다는 훨씬 좀 그 레벨이 높지만 그런 회로 이론이 이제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어라는 것은 이제 그 쉽게 생각하면 어느 제어하는 컨트롤 타워 같은 곳에서 이렇게 하면은 어느 곳에서 동작이 된다든지 그런 것들이죠. 예를 들면 뭐 댐의 수문을 열고 닫고 한다든지 그런 것도 있고, 또 비행기, 비행기의 자세 제어하는 그런 것도, 비행기 안에 이제 컴퓨터가 해주죠. 그거는 또 컴퓨터하고 제어하고 맞물려 있죠. 그런 것들이 이제 제어고, 거기도 다 이제 회로가 들어가죠. 전력은 이제 에너지로서 전기죠. 이제 에너지를 쓰기 위해서 하는 건데, 어, 전력도 이제 그 발전기, 뭐 변전기, 그런 또 뭐 전력을 쓰는 이제 부하 같은 것들이 다 이렇게 어, 분석을 하고 하려면 회로 이론을 도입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분야에 이제 회로 이론이 다 들어간다. 어, 뭐 물론 우리가 이, 이 과정에서 배운 이런 거를 바로 쓸 수 있는 건 아니고 훨씬 그거보다 이제 높은 수준이죠. 그렇지만 기초는 여기서 배운 것들이 다 적용이 된다 하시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학문상의 위치를 보면 이제 학문이 그 기초에서 쭉 여러 갈래로 뻗어져 나오기 때문에 보통 뭐 기초학문, 이제 자연에서 자연을 탐구하는 학문은 가장 기초가 이제 물리죠. 물리부터 이게 여러 갈래로 이렇게 뻗어져 나오는데, 물리 분야 중에 이제 전기와 자기 그 분야가 이제 좀 그 발전해서 체계화된 게 전자기학이죠. 지금 이제 예로들을 보는 것은 컴퓨터 공학하고 어떤 관계가 있는가. 컴퓨터 공학은 컴퓨터 공학은 응용, 응용 학문이죠. 이게 많이 이제 기, 그 우주의 원리를 그 알아보는 여기에서는 많이 이제 많이 멀어져 있는 것이죠. 요 과정을 보면 전기와 자기, 전자기학, 그다음에 회로 이론, 또 전자회로, 그 다음에 이게 디지털 회로, 이런 이제 어, 그 점점 그, 개, 그 어떤 지식에서 또 응용한 더 지식을 쌓아가서 이렇게 컴퓨터공학이라고 하면 그렇게 이제 어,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컴퓨터공학을 이야기한다 그러면 물리부터 컴퓨터공학까지 그 사이에 회로 이론이 이제 이 정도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제 회로 이론이 전기와 자기로부터 발전된 이론인데, 그러다 보면 전기와 자기하고 다른가, 다른 게 뭔가가 있겠죠. 그래서 회로 이론이 이제 보통 우리가 회로 이론을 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제약이 이게 들어갑니다. 예를 들면, 음, 회로의, 이 회로의 이 크기가 여기서 다루는 이 파장, 파장에 비해서 충분히 작다. 예, 이런 가정, 예, 이러한 제약이 들어가고, 또 뭐 이 부품 사이에 뭐, 예, 회로 피씨비 기판을 보면 이런 저항이나 커패시터가 이렇게 그러니까 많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곳에 실제로 이제 전류가 이렇게 흐르죠. 근데 여기에 흐르는 전류, 전류가 흐르면 자기장이 이렇게 생기죠. 그래서 이렇게 생긴 자기장이 옆에 있는 부품에 유도가 되지 않는다. 이런 이제 갈, 어, 가정을 세워서, 어, 그런 제약이죠. 제약 하에서 회로 이론을 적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회로 이론을 하는데 여기에 이제 예를 들면 뭐 아주 고전류가 흘러가지고 여기에 자기장이 많이 생긴 게 옆에 영향을 줄 정도가 된다. 무시할 수 없다. 그렇게 되면, 어, 회로 이론에서는 더 할 수가 없고 전기와 자기로 돌아가서 해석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건 이제 회귀라고 제가 표현을 했는데, 에, 그렇게 되고, 또 전자회로 같은 경우는 회로 이론은 수동소자를 다루죠. 알, 엘, 씨 이런 수동소자를 다루는데 전자회로는 이제 능동소자까지 포함이 되죠. 그래서 이제 회로 이론에다가 능동소자까지 포함을 해서 다루는 게 전자회로가 됩니다. 또 그런 관계가 있고, 또 예를 들면 디지털 회로. 디지털 회로는 전자회로와 전자회로에서 또 어떤 제약이 가해진 거죠. 이제 전자회로에서 전자회로에서는 주로 이제 아날로그와 디지털을 다 다루는데, 이제 예를 들어 신호가 이런 신호를 뭐 이런 신호로 증폭을 한다든지 이런 게 이제 아날로그죠. 그런데 이제 이, 이 회로의 구성을 여기 바이어스를 거는 것을 어, 내가 원하는 쪽으로 해서 조그마한 신호가 들어오면 on이 돼 버리거나 신호가 조금만 낮으면 off가 돼 버리거나 그렇게 회로를 구성을 하면은 그런 제약하에서는 이제 이게 on 아니면 off 이런 그런 성질을 띠게 되죠. 이런 회로가. 그렇게 해, 해놓고 다루는 게 이제 디지털 회로죠. 아날로그. 어, <clears throat> 전자회로 전체 중에서. 그런데 이제 어, 이런 제약하에서, 그러니까 신호는 on, off 두 개만 있다 하는 제약하에서 디지털 회로를 다루는데, 어떤 상황이 이런 게 아니고 중간점이 이렇게 존재해야만, 중간점이 존재해야만 되는 상황이라든지, 혹은 이 중간값들이 계속 나타나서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이 됐다. 그럴 경우에는 디지털 회로에서 쓰는 그런 그 이론을 쓸 수가 없고 다시 전자회로로 가서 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런 것, 그런 게 이제 그 학문 간의 관계다. 그래서 <clears throat> 회로 이론은, 회로 이론은 기반은 전자기학이다. 거기에서 제약이 가해진다. 파장이, 파장이 그 회로의 파장이 회로에 비해서 아주 커서 어, 회로상의 어느 지점이나 이, 그러니까 한 이게 이런 선으로 그냥 연결되어 있다 그러면 이 모든 곳에서는 어떤 시점에서 같은 전압을 가진다. 혹은 같은 전류가 흐른다. 이런 이제 제약이 가해지는 거죠. 이제 그러, 그래야만 회로 이론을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이게 그 자기장이 서로 간섭을 하지 않는다. 예, 그런 음, 이제 이 정도 설명하면은 아마 이제 전자기학과 회로 이론의 그 차이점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회로 이론에서는 무엇을 배우는가? 회로 이론을 만약에 수강을 한다. 그러면 배울 게 뭔가? 내용을 보면 음, 처음에 이제 회로 해석의 기법을 배웁니다. 회로 해석 기법. 어, 왜 이런 기법을 쓰느냐 하면 그냥 하면 잘 안 되니까 그러겠죠. 예. 그 예를 들면 간단한 이런 회로, 간단한 이런 회로가 있는데 여기서 뭐 여기로 흐르는 전류를 구하라, 이런 것들은 회로에서 기법 같이 필요 없겠죠. 뭐 저항을 가, 두 개의 병, 어, 병렬 저항을 직렬 저항, 어, 병렬 저항을 하나의 그 등가 저항으로 놓고, 그러면 이거 두 개가 또 직렬이니까 또 이렇게 해서 결국은 등가로 이제 이런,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서 전류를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기법까지 필요가 없는데, 이제 여기에, 어, 전원이 많다든지 또 이 저항이 저항뿐만 아니라 다른 소자들이 복잡하게 얽혀 있으면 단순하게 배운 뭐 그 그런 방법으로는 너무 그 방정식의 수도 많아지고 해서 예, 풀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어, 그 회로에 어떤 회로나 좀 적용하면 잘 풀리는 그런 방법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제 기법을 배우는데, 이 기법의 근간은 대체적으로 이제 이 두 개의 축으로 이루어집니다. 체계화 시킨다. 체계화라는 게 어떤 그 그렇게 하면 될 수 있는 틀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만 잘 익혀두면 그렇게 따라가면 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체계화죠. 체계적으로 잘 정리를 해주는 거고, 그 다음에 단순화는 회로를 간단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만들고 체계화된 방법으로 풀도록 하는 그런 기법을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뭐 <clears throat> 이제 그 마디전압법, 망전류법, 뭐 또 테브냉, 노턴 뭐 이런 이제 그런 기법들을 배우게 됩니다. 아, 그 다음에 배우는 게 또 소자의 전기적 특성, 저항은 어 이제 회로에서는 주로 다루는 게 중요한 변수가 전압과 전류죠. 그래서 모든 소자는 전압과 전류로 표현이 되어야만 어 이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알, 엘, 씨 모두가 이제 해석을 할 수 있으려면 전압과 전류의 관계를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저항 같은 경우는 뭐 저항이 전류분의 전압의 요 비다 이렇게 되고, 이제 인덕턴스 같은 경우는 이제 원래는 이렇게 자속이 전류가 흘렀을 때 그 인덕턴스만큼 곱해져서 그게 자속이다 이렇게 된 건데, 이제 전압과 전류로 표현하면 이걸 미분해서 이런 꼴로 되죠. 그 다음에 커패시터 같은 경우는 커패시턴스가 전하를 전압에 대해서 어떤 전압을 걸어줄 때 전하가 얼마가 돼, 차는가 하는 정도인데, 이제 이것을 미분하라면 전하가 흐르는 시간당 흐르는 게 전류죠. 그래서 이런 관계를 구할 수 있죠. 그래서 이 세 개의 수동 소자는 이제 이런 성질을 가지고 있다. 이런 전기적 특징을 배우고 이제 이런 소자가 회로에 이제 곳곳에 들어 있을 때 어떤 어떻게 되는가 하는 것들을 이제 배웁니다. 이제 그것이 삼 번에서 이제 말하는 거죠. 알, 알씨, 알엘, 알엘씨 회로의 자연응답과 계단응답. 자연응답이라는 것은 그 회로 자체가 스스로 이제 가지고 있는 그런 성질입니다. 그 예를 들면 그런 거죠. 거기 그 철판 이렇게 철 철판을 요렇게 놓고 이렇게 퉁기면은, 철판을 이렇게 놓고 퉁기면은 내가 세게 퉁기나, 어, 약하게 퉁기나 자기가 뜨는 주파수는 일정하게 들리죠. 그런 성질이 이제 자연응답이고, 계단응답은 이제 그 거기에 이런 신호를 줬을 때 이렇게 당겼다가 놨을 때 어떻게 되는가 하는 건데, <clears throat> 지금 좀, 어, 두 개를 엄밀하게 지금은 구분해서 말하기가 좀 어려운데 실제로 나중에 이제 들어가서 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연응답은 고유하게 가지고 있는 그런 응답이다. 그래서 알씨, 알엘만으로 된 것하고, 이거는 이제 일 차, 어, 일 차 미분 방정식이 되는 회로고, 이것은 이 차 미분 방정식이 되는 회로다. 그래서 이제 뭐 일 차 회로, 이 차 회로 그렇게 말도 하는데 그런 것들을 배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배우는 게 정현파. 어, 정현파는 이제 영어 이렇게 sinusoidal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게 뭐냐면 사인이나 코사인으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파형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사인이나 코사인이나 사실은 같은 거죠. 그러니까 이게 위상만 바꿔주면, 위상만 바꿔주면 이것 뭐 이렇게 되어 있던 것을 이만큼 당기면은 이렇게 마이너스, 이건 마이너스 코사인이에요. 왼쪽으로 당기면 예를 들면 이 점이 적당히 당겨 가지고 이렇게 만들면 사인이 당겨져서 코사인이 되고 그러죠. 그래서 이렇게 사인과 코사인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것을 이제 정현파라고 하는데, 어, 정현파의 이제 정상 상태라는 것은 이제 과도 상태에 대응되는 건데, 어떤 회로에 스위치를 탁 넣으면 처음에 어떤 불안정한 상황이 좀 지속되다가 나중에는 안정된 상태로 가죠. 그렇게 안정된 상태를 정상 상태라고 그러는데, 이제 정현파는 우리가 가정에서 쓰는 게 정현파이기도 하고, 어, 이런 이제 정현파는 직류가 아닌 교류의 가장 기본적인 파거든요. 그래서 이것의 정상상태 전압, 전류, 전력은 중요합니다. 그게 이제 다른데 다른 것을 그 해석을 할 때도 응용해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 다음 배우는 게 평형 삼상회로. 이거는 이제 전력 공급하는 건데, 이제 뭐 전자공학 쪽에서는 별로 안 쓰이지만 전기공학하고 전력공학 쪽에서는 많이 쓰이죠. 그래서 이제 삼상회로라는 게 상이 세 개라서 이런 식으로 되는, 그러니까 이 가닥이 세 개가 이렇게 오는 거죠. 이렇게 오는 거죠. 큰 공장 같은 데는 이제 삼상 전력을 씁니다. 이제 이것에 대해서 배웁니다. 그 다음은 여섯 번째는 라플라스 변환을 이용한 회로에서 이제 변환을 이제 transformation, <clears throat> transform이라고 하는데, 어, 이제 아까 그 R, L하고 C가 이게 전압과 전류 사이에 미분, 적분 관계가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을 미분 적분을 하지 않고 이제 그냥 대수식으로 그냥 곱하기와 더하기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도록 하는 이 변환이 라플라스 변환입니다. 이것을 이용하면 이제 회로 해석을 좀 미분적분이 없는 상태로 할 수가 있어서 좀 그 쉬워지죠. 그래서 이제 이런 기법을 배웁니다. 그 다음 주파수 선택성 회로는 어떤 주파수에서 잘 통과하고 어떤 주파수는 잘 통과 못하고 하는 그런 거, 이제 쉽게 말하면 필터죠. 그래서 high pass filter, low pass filter, 뭐 band pass filter, band stop filter 이런 것처럼 어떤 주파수, 주파수 대역에 따라서 신호를 잘 전달하기도 하고 못하게 하고, 하게도 하고 하는 것들이 이제 주사, 주파수 선택성 회로입니다. 우리 이제 그 이게 많이 쓰이는 게 이제 오디오 기기에 많이 쓰이죠. 그 카 오디오도 그 뭐 거기 다이얼을 보면 이제 낮은 소리가 잘 나오게도 할 수 있고 높은 속에 소리가 잘 나오게 할 수도 있고 하는 것들이 이제 주파수 선택성 회로인데, 그거는 이제 어, 여기서 배우는 내용은 이제 수동 주파수 선택성 회로이고, 실제로 해, 이제 전자 회로에서는 액티브, 그러니까 능동 그 주파수 선택성 회로를 넣어서 이제 성능이 잘 나오게 하고 있죠. 그 다음에 배우는 게 푸리에 급수와 중첩의 원리. 아, <clears throat> 푸리에 급수라는 것은 어떤 이런 파형이든지 이런 파형을 이런 파형은 등가적으로 이런 여러 개의 파를 합친 거하고 같다 하는 거죠. <clears throat> 이것을 이제 푸리에 급수, 이것을 이제 삼각함수를 푸리에 급수로 나타내면 이제 뭐 이런 꼴로 나타납니다. 코사인 뭐 이런 이제 각 주파수를 가지고 이 n이 곱해지면 주파수가 이게 두 배, 세 배 이렇게 늘어나죠. 그래서 낮은 주파수의 어떤 파형, 그거보다 두 배 되는 주파수의 파형, 그 다음에 세 배 되는 파형, 이런 것들을 잘 합치면 이런 모양을 만들 수 있다는 게 이 이제 푸리에 급수가 가지고 있는 그 성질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재미있는 것은 이런 것들을 다 아까 말한 정현파로 나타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이제 정현파가 중요하다고 그랬는데, 정현파의 성질을 이제 다 알고 있으면 이런 이상하게 생긴 파형도 정현파로 나누어서 알고 있는 값들로 이제 표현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다 더하면은 된다는 겁니다. 중첩의 원리가 그렇게 해서 더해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이런 회로가 있는데 인풋이 이렇게 이렇게 들어간다. 아웃풋이 어떻게 되는가? 그랬을 때 그냥은 모르겠다. 그랬을 때 이것을 다 이렇게 푸리에 급수로 다 나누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이 회로는 이거 하나가 들어갔을 때 아웃풋은 알 수 있다는 거죠. 정현파니까. 그래서 뭐 이렇게 표시한다고 그러면 이게 일 번, 이 번 신호는 이 번 신호가 들어갔을 때 신호를 알 수 있다. 삼 번 들어갔을 때 신호를 알 수 있다. 그렇게 해서 이걸 다 더하면은 원래 구하려는 이 아웃풋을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이제 그 중첩의 원리를 이용하고 신호를 푸리에 급수로 나누어서 하는 방법입니다. 물론 일은 많아지겠지만, 그래서 적당한 곳에서 이제 에러가, 에러를 이제 받아들일 만한 정도가 되면 그 정도에서 그 밑으로는 더 이제 생략해버리고 이렇게 더해서 아웃풋을 구할 수 있죠. 이런 이제 내용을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배우는 것 중에 이제 전력 구하는 것도 있고, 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대체로 이런 것들을 배운다. 아, 그 다음에 이제 회로 이론을 배우면, 회로 이론을 이제 공부를 하게 되면 뭐 법칙, 기법, 도, 도구 이런 것들이 필요하게 되는데요. 먼저 이제 법칙은 이제 옴의 법칙, 뭐 키르히호프의 voltage law, 키르히호프의 current law 이런 법칙들을 배우게 됩니다. 이건 좀 이론적인 것들이죠. 아, 그런데 이제 회로 이론은 그 엔지니어들이 하는, 그러니까 공학, 공학자들이 하는 그런 학문이기 때문에 그 결과를 얼마나 빨리 그리고 에러가 적게 그 구할 수 있느냐, 그쪽에 관심이 많습니다. 엔지니어, 이게 엔지니어링 쪽에 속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기법 같은 게 많이 발달해 있습니다. 빨리 할 수 있는 방법. 그래서 뭐 회로를 좀 단순화하는 방법, 이런 거는 뭐 직병렬, 그 다음에 전원을 단순화하는 방법, 델타 Y 변환 이런 게 있고, 아까 말한 것처럼 라플라스 변환을 통해서 미분적분을 안 하고 하는 방법, 그리고 정현파일 때 phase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체계화하는 방법, 마디전압법, 망전류법 이런 것들을 해서 웬만한 이제 그 회로는 그냥 이렇게 하면 다 될 수 있도록 그런 틀을 만들어 놓는 거죠. 그 다음에 중첩, 어, 막 신호가 너무 복잡하다 그러면 이제 각각, 각각의 그 신호에 대해서 구한 다음에 다 합치는 그런 중첩을 이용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convolution은 그 신호가 막 다른 것들이 시간을 두고 합쳐지는 이런 것들을 다른, 이거는 이제 지금 설명하기가 좀 곤란한데, 어, 그런 것들을 배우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Cramer's method라고 해서 그 이제 예를 들면 이런 에이 원, 브이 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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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브이 투는 뭐 영, 브이 원, 브이 투라고 이렇게 할까요? 이런 이제 관계식을 구했을 때 연립방정식이죠. 여기서 이제 브이 원, 브이 투를 구해야 된다. 이랬을 때, 어, 뭐, 이제 연립방정식이니까 반, 푸는 방법이 이제 뭐, 어, 여러 가지 있겠지만 좀 빨리 푸는 방법에 Cramer's method가 있는데 그것은 이제 행렬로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일, 브이 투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행렬의 이런 이제 예를 들면 브이 원은 뭐 이런 식으로 한다 해서 이 행렬식을 이렇게 이용해서, 그리고 델타 투 같은 경우는 뭐 이런 식으로 행렬식을 이용해서 빨리 푸는 방법이 이제 Cramer's method인데, 어, 이제 손으로, 그러니까 계산기 중에서 그 연립방정식을 푸는 기능이 없는 계산기를 가지고 있다. 그랬을 때는 손으로 이렇게 해서 빨리 풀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공학 과목이다 보니까 어, 도구를 이제 많이 쓸 수도 있습니다. 뭐 그냥 연필로 계산할 수도 있고 계산기로 할 수도 있고 이런 이제 그 프로그램을 써서 할 수도 있고 피씨에다가 뭐 그 회로 이론을 이렇게 그 해석하는 프로그램을 깔아놓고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제 <clears throat> 그것은 이제 배우는 그 수준에 따라서 또 가르치는 분의 그 의도에 따라서 좀 맞춰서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학교에서 배울 때 이제 그까지는 허용이 되죠. 음, 계산기 그 <clears throat> 공학용 계산기를 써서 하는 것, 그까지는 이제 어, 허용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공학용 계산기 사용하는 방법도 잘 익혀놔야 될 겁니다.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전 어, 회로 이론이 어떤 과목이다 하는 것을 이제 대체로 좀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생각 이렇게 해보시면 필요한 분야, 학문상 어디 위치하는가, 배우는 내용, 법칙, 기법, 도구 이런 것들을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머릿속으로 생각해 보시면 회로 이론이 아, 뭐 좀 중요한 과목인 것 같아 <laughs> 그런 느낌도 들 거고, 어, 이거 그냥 이론만 하는 게 아니고 어, 계산기도 빨리, 계산기를 이용해서 빨리 계산도 해야 되는 학문이구나. 또 어, 여러 기법이 있기 때문에 빨리 푸는, 잘 푸는 기법도 익혀야 하는 과목이구나. 뭐 그런 것들을 좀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 정도로 이제 회로 이론에 대해서 전반적인 내용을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